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앞에 보시는 관리기 로타리의 사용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관리기 로타리는 시동을 일단 처음에 시동을 걸어야 되니까 시동 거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시동 걸 때는 여기 스위치를 보시면은 운전으로 해놓고 시동을 걸으셔야 돼요. 반대로 정지를 해놓으면은 시동이 꺼지고요. 운전으로 해놓으시고요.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시동줄이 있습니다. 이 시동줄을 당기시면 돼요. 이걸 당기는데 두 번 정도 당겨도 시동이 안 건다, 안 걸린다. 그때는 요 초크 레버가 있어요. 초크 레버를 당겨 놓고 시동줄을 한번 다시 한번 당겨 보세요. 이 초크를, 초크 레버를 요 사용하게 되면은 연료가 엔진 속으로 이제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되면 시동이 더 잘 걸려요. 자, 시동이 걸리면은 요 초크 레버를 다시 밀어 넣으셔야 됩니다. 자, 제가 한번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시동이 안 걸리죠? 이때는 초크 레버를 이렇게 당기셔 가지고 시동을 다시 한번 걸어 보세요. 자, 시동이 걸렸습니다. 걸리고 나서 바로 레버를 밀어 넣으셔야 돼요. 자, 일단 시동을 끄겠습니다. 시동을 끄고 앞에 보시면은 뭐 조작할 게 많습니다. 보면은 어, 주행을, 자, 여기 보시면은 요 주클러치 레버라고 있는데 이제 고속이 있고요, 저속이 있어요. 이제 이 주행입니다. 이제 바퀴가 돌아가는 주행, 주행이고 이제 저속이고 고속이고 그래요. 보통 이제 저속으로 많이 쓰거든요. 고속은 좀 빨라서 저속으로 쓰는 게 좋아요. 그럼 요걸 작동하기 위해서는 요 기아를 넣으셔야 됩니다. 요 보시면은 전진 일 단, 전진 이 단, 후진 일 단, 후진 이 단 있어요. 요거 이제 전진 일 단이고 후진 이 단, 아니 전진 이 단, 후진 일 단, 후진 이 단이고요. 여기서 이제 뭐 원하는 이제 요 방향, 이제 원하는 기아를 놓고 싶으면은 요 넣으시고 전진 일 단으로 넣으시고, 자, 일 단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주클러치 레버를 밀게 되면은 앞으로 가는 거예요. 반대로 이렇게 다시 원위치로 하시면은 주행이 안 되고 딱 서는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요거 버튼은 뭐 하냐면은, 자, 눌러 볼게요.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작업을 하다가 손이 이렇게 안 가게 될 때는 요거 간단하게 누르면은 제자리로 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운데 보시면은 핸들을 움직일 수가 있어요. 핸들을 좌우 레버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핸들이 이동이 됩니다. 자, 가다가 턱턱 걸리죠. 걸릴 때는 상하가 있습니다. 상하. 요 높이 조절. 이 높이 조절이 됩니다. 핸들의 높이 조절. 키에 맞, 키 높이에 맞게끔 또 조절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조절이 되고요. 한 바퀴가 다 돌아갑니다. 자, 한 바퀴는 안 돌아가고요. 자, 요런 모양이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운전을 하셔도 됩니다. 자, 원위치 하고요. 그 다음에 좌측에 보시면 악셀레다 레버가 있습니다. 뭐 작업하실 때 속도를 내고 싶을 때 앞으로 미시면 고속이 되고요. 밑으로 하시면 저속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작업 클러치 레버가 있어요. 요거는 어떨 때 쓰냐면은 이제 로타리를 이제 하고 싶잖아요. 로타리 요 날이 시동 걸어도 돌아가진 않거든요. 돌아가기 위해서는 로타리 날 위에 보시면 기아가 있습니다. 회전 단수, 로타리 날 회전 단수 기아가 있습니다. 일 단 하면 천천히 돌고 이 단 하면 빨리 돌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겁니다. 어, 기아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여기 작업 클러치를 밀어 놓으시고요. 이제 앞으로 가면서 로타리를 쳐야 되니까 주행 레버 기아를, 주행 기아를 넣으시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레버를 미시게 되면 앞으로 가면서 로타리 날도 돌아가면서 작업이 되는 거예요. 자, 그때 악셀레다를 좀 올려 주셔야 됩니다. 땅을 이렇게 로타리를 치게 되면 힘의 부하가 지기 때문에 악셀레다를 좀 올려 주셔야지 부하가 좀 덜 걸립니다. 자, 끌 때는 레버를 끄시면 되고, 자, 이렇게 좌우 클러치 레버도 끄시고요. 아, 그 다음에 여기 조향, 조향 레버가 있는데 턴을 하고 싶을 때, 자, 저 조향 클러치 왼쪽을, 왼쪽 조향 클러치를 잡았을 때는 왼쪽으로 턴을 하게 되고, 반대로 오른쪽 클러치를 잡았을 때는 오른쪽으로 돌아갑니다.
아, 그리고 연료가 들어가는데 연료, 연료는 가솔린 엔진이라서 휘발유가 들어갑니다. 꼭 휘발유를 넣으셔야 되고요. 음, 제가 좀 설명이 좀 미흡했던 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뭐, 뭐 더 자세하게 올릴 수, 올릴 수 있도록 제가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